Halo, saya 강쌤. 안녕하세요. 저는 강쌤입니다. 오늘은 인도네시아어 패턴 연습하는 시간이죠. 오늘의 패턴은 adalah입니다. Adalah는 무엇 무엇이다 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그리고 이 adalah는 A adalah B를 하면 A의 정의가 B다 뭐 이런 뜻이 된다거나 A는 B와 같다 이런 의미도 되고요. A는 B에 포함된다 이런 의미도 됩니다. 하지만 해석을 하다 보면 결국 무엇 무엇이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예문 보시겠습니다. Januari adalah bulan pertama. Januari는 1월이죠. 그리고 bulan은 달, pertama는 첫째의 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1월은 첫 번째 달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만약에 Februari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Februari adalah bulan kedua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2월은 두 번째 달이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Guru saya adalah orang Jakarta. Guru 누구죠? 선생님입니다. Saya 나, 나의 선생님은 orang Jakarta. Orang은 사람이고요. 자카르타는 지역 이름이죠. 그래서 자카르타 사람입니다. 나의 선생님은 자카르타 사람입니다. 이런 의미입니다. 이번 문장은 그냥 예시입니다. Partai saya adalah Partai Demokrasi. Partai는 당을 말해요. 당, 정당. 예, 정치하는 그 정당을 말합니다. Saya는 나니까 나의 정당은 Partai Demokrasi. Demokrasi는 민주주의를 말합니다. 그래서 민주당이라는 의미입니다. 나의 당은 민주당입니다. Gunung Halla adalah gunung di dalam Pulau Jeju. Gunung은 산입니다. 한라가 들어갔으니까 한라산이겠죠. 한라산은 gunung 산인데 di dalam 뭐뭐 안에 있는 산입니다. Pulau Jeju. 제주는 아시겠죠? Pulau는 섬입니다. 그래서 제주도 안에 있는 산입니다. 이런 의미입니다. Korea Selatan adalah negara yang ada di dalam Asia Timur. Korea Selatan. Korea는 다들 아시죠? Selatan은 남쪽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남쪽의 한국, 남한. 지금 대한민국을 말하는 단어겠죠. 예, 대한민국은 adalah negara, 나라입니다. Yang, 우리 지난 시간에 yang 했습니다. Ada di dalam, 뭐 어디 어디 안에 있는 나라. Asia Timur. 아시아는 아시아고요. Timur는 동쪽입니다. 그래서 동아시아 안에 있는 나라입니다. 이 말이 됩니다. 대한민국은 동아시아 안에 있는 나라입니다. Warna darah adalah merah. Warna는 색깔입니다. Darah는 피예요. 그래서 피의 색깔은 merah, 빨간색입니다.
Warna darah adalah merah. Saya adalah orang Korea. Saya 나는 orang Korea, orang은 사람이니까 한국인입니다. Bali adalah pulau Indonesia. 발리는 섬 이름이죠. Pulau는 섬이고요. 인도네시아니까 인도네시아의 섬입니다. 발리는 인도네시아의 섬입니다. 강쌤 adalah pria. 강쌤, 예, 접니다. Pria는 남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강쌤은 남자다. Kucing adalah binatang. Kucing은 고양이입니다. Binatang은 동물, 짐승을 말합니다. 고양이는 동물이다. Alkitab adalah buku agama Kristen. Alkitab, 네, 성경이라는 뜻이에요. 성경, 뭐 성서라고도 하죠. Buku는 책이고요. Agama는 종교입니다. 그리고 Kristen은 예, 그리스도를 말해요. 그래서 성경은 그리스도교의 책입니다. Winter Sonata adalah drama dari Korea Selatan. Winter Sonata, 이건 영어죠. 드라마 겨울연가의 영어식 이름입니다. Adalah drama dari Korea Selatan. 드라마, 드라마는 드라마죠. Dari는 어디 어디로부터고 Korea Selatan은 대한민국이죠. 대한민국으로부터의 드라마. 윈터 소나타는 대한민국의 드라마입니다. 김치 adalah makanan Korea Selatan. 김치, 예, 김치죠. Makanan은 음식입니다. Korea Selatan은 대한민국이죠. 남한을 말합니다. 김치는 대한민국의 음식입니다. Lagu ini adalah lagu BTS. Lagu는 노래입니다. Ini는 이것. 그래서 이 노래는 BTS의 노래입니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방탄소년단이죠. BTS는. Adalah 사용법 아시겠죠? Adalah는 뭐뭐이다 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adalah를 빼도 의미가 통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화를 할 때는 adalah를 자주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문장 내에서 특정한 정의 뭐 이런 거를 얘기를 할 때 adalah는 반드시 쓰이기도 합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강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